다시 보여드릴게요.
아유. <laughs> 네, Philippines에서 5개월 공부하고 또 캐나다에서 6개월 공부하고 한국으로 돌아온 조예라입니다. 내가 가서 적응을 잘 할 수 있을까? 오히려 내가 가서 영어를 배우고 있는 사람들한테 치이거나 혹은 그 사람들이 내 영어 실력 때문에 불편해하지 않을까. 그리고 오히려 막 튜터들이 뭐 1대1로 수업을 할 때 내가 얘기하는 걸 못 알아들어서 수업이 진행이 안 되면 어떡하지? 뭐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들고요. 생각보다 튜터들이 되게 인내심이 좋고요. 되게 이렇게 문장을 끝낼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하고 굉장히 잘 들어주고요. 그리고 일단은 제 레벨이 어떤지를 아니까 제가 얘기할 수 있는 만큼은 들어주되 거기에서 필요한 부분이나 고쳐야 될 부분을 공책에 일일이 다 적어주더라고요. 공책에 다 적어주면서 이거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고 이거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다 이렇게 다 고쳐주고 굉장히 편안하게 또 얘기를 웃으면서 이제 친밀감을 되게 좀 형성을 하려고 하시니까 편하게 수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모든 튜터분들이 되게 학생들이 뭐 영어를 얘기하는 거에 있어서 부담이 가지 않게 신경을 되게 많이 써주시는 것 같았어요.